오늘 낭독할 책은 2050 거주불능 지구입니다. 지은이 데이비드 월러스 웰스, 뉴욕 매거진의 부편집장이자 칼럼니스트, 미국 싱크탱크 기관인 뉴 아메리카의 연구원이다. 2017년 7월 9일 지구온난화가 가까운 미래에 일으킬 수 있는 재난 시나리오를 밝혀낸 리포트 거주불능 지구를 뉴욕 매거진에 기고함으로써 세계적인 반향을 불러일으켰다. 뉴욕 매거진 역사상 가장 많이 읽힌 이 리포트는 더욱 상세하게 풀어쓰여 2050 거주불능 지구로 출간되었고 출간 즉시 아마존 종합 베스트셀러가 되었다. 현재 저자는 테드 강연을 비롯한 여러 활동을 통해 지구온난화 시대에 우리가 취할 수 있는 적극적인 행동과 생활 방식 등을 활발히 전하고 있다. 목차 소개해드리겠습니다. 1부 이것은 자연재해가 아니다. 2부 12가지 기후재난의 실제와 미래. 3부 기후변화 시대는 사회를 어떻게 바꾸는가. 4부 인류 원리 한 사람처럼 생각하기. 제가 가장 기억에 남는 건 2부 12가지 기후재난의 실제와 미래 이 부분입니다. 자, 낭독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69페이지 낭독하겠습니다. 1장 살인적인 폭염. 인간은 다른 포유류와 마찬가지로 열기관으로 작동하는 동물이다. 따라서 개가 헐떡이면서 열을 식히듯이 인간도 지속적으로 열을 식혀야 생명을 유지할 수 있다. 이를 위해서는 기온이 충분히 낮아야 한다. 그래야 공기가 일종의 냉각제 역할을 해서 피부로부터 열이 빠져나가고 계속 엔진이 작동할 수 있기 때문이다. 기온이 7도 상승하면 적도 근방의 여러 지역에서 특히 습도가 문제를 가중시키는 열대 지역에서 그런 냉각 작용이 불가능해진다. 결과는 금세 나타난다. 몇 시간 뒤면 사람 몸이 안팎으로 구워져 죽음에 이를 것이다. 기온이 11에서 12도 상승하면 인구의 지역 분포에 변화가 없는 경우 세계 인구 절반 이상이 직접적인 열기만으로 사망할 것이다. 물론 일부 기후변화 모델에서는 탄소 배출량 삭감이 이루어지지 않는 경우 결국 몇 세기 내에 기온이 11에서 12도 상승하리라고 예측하긴 하지만 빠른 시일 내에 그럴 확률은 지극히 낮다. 하지만 일부 추산에 따르면 기온이 5도만 상승하더라도 전 지구가 인간이 살기에 부적합한 환경이 된다고 한다. 기온이 6도 상승하면 미시시피강 하류 지역에서는 여름철 노동이 아예 불가능해지며 로키 산맥 기준으로 동부 지역에 거주하는 미국인은 지금으로서는 세계 어디서도 경험할 수 없는 더위에 시달릴 것이다.
뉴욕시는 오늘날 지구에서 가장 더운 곳 중 하나인 바레인보다 더워지며 바레인의 기온은 잠을 자는 사람에게까지 이상 고열 증세를 유발할 것이다. 2100년까지 기온이 5에서 6도 오를 가능성은 낮은 편이다. IPCC에서는 현재 탄소 배출 추세가 그때까지 이어지는 경우 중앙값을 4도 정도로 예측한다. 하지만 기온이 4도만 올라도 오늘날로서는 상상조차 할 수 없는 영향이 들이닥친다. 미국 서부 16배에 해당하는 지면이 화재로 소실되며 도시 수백 개가 물에 잠길 것이다. 인도 및 중동 지역의 대도시에서는 기온이 너무 뜨거워져서 여름에 집 밖으로 나가는 순간 살인적인 위험이 동반될 것이다. 사실 기온이 2도만 상승하더라도 그런 일이 닥칠 것이다. 굳이 최악의 시나리오를 고려하지 않더라도 경각심을 갖기에 충분하다. 직접적인 열기를 평가할 때는 습도를 고려한 기온인 습구 온도가 중요한 판단 기준이 된다. 이름이 암시하듯이 가정용 실험도구 수준의 기구를 사용해 습구 온도를 측정할 수 있는데 온도계를 젖은 양말에 넣어서 공기 중에 매달아 놓은 뒤 온도계가 가리키는 온도를 기록하면 된다. 현재로서는 최대 습구 온도가 26에서 27도를 넘는 지역이 거의 없다. 사람이 거주할 수 있는 습구 온도 한계선은 35도이며 그 이상부터는 순전히 열기만으로 사람이 죽어나가기 시작한다. 지금부터 한계 지점까지 8도 정도 여유가 있는 셈이다. 하지만 온열 스트레스 증상은 훨씬 일찍부터 나타날 것이다. 사실 이미 나타나고 있다. 1980년 이래로 위협적인 폭염이 발생하는 빈도가 50배 이상 증가했으며 앞으로 더욱 급격히 증가할 전망이다. 1500년부터 지금까지 유럽에서 여름 기온을 경신한 적이 총 5차례 있었는데 모두 2002년 이후에 발생한 기록이었다. IPCC에서는 일부 지역에서 그런 시기에 야외 활동을 하는 것만으로도 건강에 악영향이 미칠 수 있다고 경고한다. 설령 우리가 파리 기후협약에서 제시한 기온을 만족하더라도 파키스탄의 카라치나 인도의 콜카타 같은 도시에서는 수천 명의 목숨을 앗아간 2015년 폭염처럼 치명적인 폭염이 매년 닥칠 것이다. 기온이 4도 증가하면 2003년 유럽에서 하루에 2,000명꼴로 사망자를 발생시켰던 살인적인 폭염이 일상적인 여름 날씨로 자리 잡을 것이다. 2003년 폭염은 유럽 역사상 최악의 날씨 재난 중 하나로 프랑스인 14,000명을 포함해 총 35,000명의 사망자를 초래했다. 윌리엄 랑거비셔의 기록에서 드러나듯이 의외로 병약자들은 비교적 운이 좋았다. 대부분 부유한 나라의 양로원이나 병원에서 돌봄을 받고 있었기 때문이다.
오히려 사망자의 상당 부분을 차지한 사람들은 상대적으로 건강한 노년층으로 대부분 더위를 피해 휴가를 떠난 가족 대신 집을 지키고 있다가 변을 당했다. 시신 중 일부는 몇 주 동안 부패한 채로 방치돼 있다가 가족이 집에 돌아오고 나서야 발견되기도 했다. 상황은 더욱 심각해질 것이다. 이선 코펠이 이끄는 연구진이 2017년에 예측한 바에 따르면 평균적인 기후변화 시나리오에서 2018년이면 현재 연간 최고 기온보다 높은 기온을 기록하는 날수가 100배, 많게는 250배까지 증가할 수 있다. 한편 코펠은 살인적인 폭염에 영향을 받는 사람 수에 더해 날수를 함께 고려한 단위인 2인 1 지표를 사용한다. 2080년 무렵이면 사람들이 오늘날 최고 기온에 맞먹는 습구 온도에 노출되는 값이 매년 1억 5천만에서 7억 5천만 인일에 달할 것이다. 또 열기와 습기가 인간이 생존할 수 있는 한계치를 아예 벗어난 도저히 견딜 수 없는 습구 온도에 노출되는 양은 매년 100만 인일에 달할 것이다. 세계은행에는 21세기 말이면 남아메리카, 아프리카, 태평양 연안에서 가장 기온이 낮은 달이 20세기 말에 가장 기온이 높았던 달보다 더울 수 있다고 추산한다. 물론 과거에도 살인적인 폭염은 존재했다. 예컨대 1998년 여름에는 인도에서 2,500명이 더위로 사망했다. 최근에는 기온 고점이 더욱 높아지고 있다. 2010년 러시아에서는 모스크바에서만 매일 700명이 죽어나가는 등 폭염으로 총 5만 5천 명이 사망했다. 2016년에는 여러 달 동안 중동 지역을 뜨겁게 달군 폭염 때문에 이라크에서 5월 기온이 37.7도, 6월 43.3도, 7월 48.8도를 넘어섰으며 기온이 37.7도 아래로 떨어지는 경우는 밤 시간대를 제외하면 거의 없었다. 2018년 파키스탄 남동부에서는 역대 4월 최고 기온을 경신했다. 인도에서는 기온이 35도를 넘어서는 날수가 하루 늘어갈수록 연간 사망률이 0.75% 증가한다는 보고가 있는데 2016년 5월에만 48.8도를 넘기는 날이 연달아 나타나기도 했다. 그와 비슷한 수준의 여름 기온이 나타나는 사우디아라비아에서는 2016년 여름에 매일 약 1억 리터 이상의 기름이 소모됐으며 그중 대부분이 냉방 목적으로 사용됐다. 물론 더위를 나는데 냉방기기가 도움이 될 수 있다. 하지만 에어컨과 선풍기를 작동하는 데 사용되는 전력량은 이미 전 세계 전력 소비량의 10%를 차지한다. 2050년이면 그 수요가 3배, 어쩌면 4배까지 뛰어오리라 예상된다.
한 연구에서는 2030년까지만 하더라도 약 7억 대의 에어컨이 추가로 보급될 것이라고 예측한다. 또 다른 연구에서는 2050년에 세계 전역에 존재하는 온갖 종류의 냉방기기 대수를 모두 합하면 90억 대를 넘어설 것이라고 추정한다. 하지만 지구상에서 가장 더우면서 동시에 가장 빈곤하기도 한 지역에 굳이 아랍에미리트 매장 수준의 기온 통제 시스템까지는 아니더라도 냉방 장치를 대규모로 보급하는 것은 친환경적이지 않을 뿐더러 전혀 경제적이지도 않다. 2015년에 체감기온이 무려 72.7도로 집계되기도 한 중동 및 페르시아만 지역에서는 위기가 특히 최고조에 달할 것이다. 현재 매년 200만 명 정도의 무슬림이 핫지를 지키고 있지만 앞으로 몇십 년 뒤면 핫지에 참석하기가 물리적으로는 불가능해질 것이다. 네, 오늘은 2050 거주불능 지구의 일부를 낭독을 해봤는데요. 정말 날씨가 예전에 비해 점점 점점 더워지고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지금 낭독하고 있는 이 시간도 5월인데 5월의 날씨가 예전 같지 않아요. 진짜 더워요. 아침부터 이렇게 출근을 했는데 오전 8시임에도 불구하고 이런 것들이 다 기후재난을 경고하는 부분이 아닌가 싶습니다. 우리의 지구를 한 번 더 생각하고 싶다면 2050 거주불능 지구를 한번 읽어보시면 좋을 것 같네요. 출판사는 추수밭, 지은이는 데이비드 월러스 웰즈입니다.